예를 들면 명상음악을 한 1시간 쫙 들어요. 이거는 수행하고는 아무 관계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연초 명상 강좌 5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명상을 할 때 이렇게 도구를 좀 동원하지요. 예를 들면 이제 명상음악을 계속 듣는다든가 어떤 그림을 앞에 놓고 이렇게 집중을 한다든가 나름대로 이렇게 많이 있잖아요. 그것도 그 명상 지도하는 분들이 많이 활용하고 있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명상을 두 가지로 구분해야 됩니다. 목표가 확실해야 됩니다. 내가 심신이 평안해지는 것을 추구하는가, 아니면 적극적으로 수행의 도를 가는 것으로서 명상을 할 것인가, 이 두 개는 완전히 다릅니다. 예를 들면 명상음악을 한 1시간 쫙 들어요. 이거는 수행하고는 아무 관계 없습니다. 그냥 심신을 평안하게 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런데 수행으로서 이렇게 명상을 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자기 생각과 자기 존재에 이걸 끄집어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편들은 오히려 마이너스가 됩니다. 왜 그러냐? 반복해서 예를 들어 명상음악을 쭉 듣는다, 어떤 소리를 듣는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그게 최면 효과를 일으켜요. 최면 효과는 기본적으로 내 의식을 동원하는 힘을 약하게 만드는 거잖아요. 만약에 그런 상태에서 뭔가 안 좋은 것이 쑥 나한테 들어오면 무방비가 됩니다. 그래서 심신의 휴식을 위한 명상은 이렇게 여러 가지 도구를 동원하면 좋지요. 빨리 긴장이 이완이 되고 정신 사나운 게 좀 가라앉고. 그렇지만은 내가 이렇게 깨달음이나 어떤 능력을 위해서 뭐 잘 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목적으로 명상을 한다, 이렇게 했을 때는 그런 도구에 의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 도구에 의지하면 거기에 내가 빨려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수행은 안 됩니다. 이해하셨죠? 감사합니다.